자, 일 끝나고 집에 못 가는 남자입니다. 영상은 동훈이가 직접 촬영해줘. 어, 매장으로다가 이제 아픈 동물들이 많이 오고 있는데 제가 이제 연락을 주고 나서 이제 방문해달라고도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와요. 그리고 오셔가지고 이제 막, 어, 이 동물 좀 봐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대뜸 없이 와가지고 그냥 봐달라. 그리고 또 저희 샵에서 입양한 개체가 아니라 다른 샵에서 입양한 개체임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무조건 일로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업무 중에 이렇게 오시면 좀 많이 난감하다 말씀을 드렸는데도 이렇게 갖다 주시니까 어떻게든 저희가 봐드리긴 해야 되는데, 오늘은 이 아이를 저희가 그냥 아예 양도를 받았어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Leopard gecko입니다. 사육 환경은 어, 글쎄요, 수도 습식 근처가 있긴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. 일반적인 습식 근처를 해주시거나 밥그릇과 물그릇은 또 따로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. 근데 뭐 사육 환경을 되게 많이 단조롭게 이제 사육을 하고 계신데, 바닥에 있는 키친타올은 여기다 물을 많이 분무를 하신 걸로 보여요. 그렇게 되면은 이 배변이 있으면 그 주변에 분무를 해서 습도가 높아지면은 박테리아가 퍼지는데, 애들이 거기 있는 물을 핥아 먹으면은 똥물을 먹는 거거든요. 궁금하시면 똥 싸고 드셔보시면은 배탈이 나잖아요. 비슷해요. 그래서 애들이 이제 원충에 감염된 게 보이거든요. 똥 색깔도 녹색이고 이 안에 계속 분무질 했는데 오랫동안 가르질 않아가지고 키친타올이 쭈글쭈글해졌어요. 그리고 leopard gecko에서 나오는데 어, 너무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. 자, 척추가 휘었고 눈을 못 뜨고 몸이 휘었고 제대로 걷지를 못하고 지금 이니그마는 절대 아니지만 상태는 이니그마라 할 정도로 방향 감각을 못 잡아요. 근데 너무 놀라운 사실, 크기가 작죠? 크기가 이렇게 작은데 저는 이거 보고서는 키운 지 한 세 달 됐나? 근데 얘가 생각보다 상태가 정말 안 좋네 라고 봤는데 정말 정말 놀라운 사실이요. 자, 이 아이 들어볼게요. 얘는 뭐 살기 힘들어요. 꼬리에서 시작되는 부분 보이죠? 시작되는 꼬리, 꼬리 시작되는 부분 여기 동글동글한 거 바로 고환이 나왔어요. 근데 이 정도 사이즈의 렉에는 생식기가 어지간해서는 육안으로 잘 안 보이거든요. 이렇게 고환이 잘 티가 안 나는데 제가 이걸 보고 놀랐던 게, 아니 어떻게 이따만한 애가 벌써 이렇게까지 왕부를 갖고 있나, 얘는 무슨 뭐 그런 건가, 뭐 그 다정하지 못한 아이인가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시월 이십팔일, 그것도 이천십팔 년, 그러면은 어, 일 년이 넘게 키운 거죠. 일 년하고도 삼 개월을 키운 거예요. 그러면은 일반적인 leopard gecko 일 년 삼 개월짜리는요, 짠짜자잔, 얘가 바로 이제 일 년이 조금 안 되거나 일 년이 살짝 넘은 아이거든요. 이게 일반적인 leopard gecko의 성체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얘는 연배로는 훨씬 높으신 연배지만은 보세요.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있죠. 얘가 훨씬 어르신인데도 이렇게 크기가 작아요. 이게 정말 말도 안 되게 자란 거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못 먹은 거예요. 꾸준하게 너무 못 먹고 제대로 된 영양 섭취가 안 되는데 간신히 목숨이 붙을 만큼만 계속 먹이다 보니까 얘가 성장을 못하고 못하고 못한 게 반복이 돼서 이렇게 된 거예요. 근데도 작은 크기의 성적인 성숙은 이루어져가지고 고환은 나왔고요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진짜 죽지 못해서 산 거죠. 이렇게 되면은 아예 관리가 안 돼요. 근데 한 가지 좀 마음이 아픈 게 이 아이, 어휴, 얘는 뒤집어졌는데 일어나지 못하잖아요. 도마뱀은 무조건 일어나야 되는데 얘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살 방법이 없고요. 얘를 아이를 또 주시면서 하는 말씀 중 하나가 부모님이 너는 앞으로 생물 키울 자격이 없다라고 이 자녀분한테 말씀하셨는데, 사실 이거는 어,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학생들의 대다수는요, 동물을 키울 때 한 길어야 두 달이에요. 세 달, 두 달. 이 정도 기간이 지나면 흥미를 잃게 돼 있어요. 뭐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. 책임감이 좀 높은 친구들은 평생 쭉 키워오긴 하겠지만은 대다수의 아이들은 생물을 키울 때 두세 달이 지나면은 더 이상 흥미를 잃, 잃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 흥미를 쭉 이어갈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게 부모님의 몫인 거거든요. 근데 동물을 이제 분양을 하고 나면 부모님들은 너 사줬으니까 네가 알아서 키워. 그러고 나중에 생물한테 문제가 생기면은 너가 똑바로 못 키운 거야. 너는 앞으로 키우면 안 되고 자격이 없는 놈이야 이러는데, 사실 모든 아이들이 그렇게 꾸준하게 흥미를 갖는 건 불가능해요. 거의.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이 계속 옆에서 관심을 주고 애가 책임감을 가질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셔야 되는 건데, 그게 안 되고서는 그냥 방치를 하다가 이렇게까지 주고 가는 경우가 너무 비일비재해요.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보고 계신 이런 학부형분들께서도 자녀가 뭔가를 키우고 있다면은 같이 관심을 가져주세요. 이 생물도 어떻게 보면은 그 가족의 일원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 아이가 산 사람만의 소유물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같이 공유한다는 생각으로다가 같이 관심을 가져주셔야지 이러한 사례가 안 생긴 거고, 매번 이런 거 주실 때마다 부모님들 반응이 비슷비슷해요. 막 너는 집에 가서 보자, 너는 앞으로 뭐 없다, 너는 앞으로 휴대폰 뺏을 거다, 컴퓨터 하지 마라, 동물 키우지 마라, 다 갖다 버릴 거다 이러는데, 그거는 이제 자녀분만의 잘못이 아니라 부모님의 잘못이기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도 함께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더욱 올바른 브리딩 문화가 정착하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이 아이는 어떻게 무료로 주인분을 찾아드리거나 뭐 어떻게 할지 솔직히 감이 안 오긴 하는데요. 일단은 여기다 두고서는 내일 체크를 해봐야죠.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. 뭐 별로 좋은 내용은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촬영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인사해. 평바. 평바.